은혜로운 찬양으로 섬겨주신 은평 찬양팀 우리 박수로 격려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삼십일 장입니다. 민수기 삼십일 장 구약성경 이백사십팔 페이지에 있습니다. 민수기 삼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를 보겠습니다. 오늘 민수기 삼십일 장을 전체를 볼 텐데요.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삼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 그 후에 내가 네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모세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와 함께 있는 사람들 가운데서 전쟁에 나갈 사람들을 무장시키고 미디안을 치러 보내어 여호와의 원수를 갚되 이스라엘 모든 지파에게 각 지파에서 천 명씩을 전쟁에 보낼지니라 하매 각 지파에서 천 명씩 이스라엘 백만 명 중에서 만 이천 명을 택하여 무장을 시킨지라. 모세가 각 지파에 천 명씩 싸움에 보내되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에게 성소의 기구와 신호 나팔을 들려서 그들과 함께 전쟁에 보내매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미디안을 쳐서 남자를 다 죽였고 그 죽인 자 외에 미디안의 다섯 왕을 죽였으니 미디안의 왕들은 에위와 레겜과 수르와 후르와 레바이며 또 브올의 아들 발람을 칼로 죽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의 부녀들과 그들의 아이들을 사로잡고 그들의 가축과 양떼와 재물을 다 탈취하고 그들이 거처하는 성읍들과 촌락을 다 불사르고 탈취한 것, 노략한 것, 사람과 짐승을 다 빼앗으니라. 그들이 사로잡은 자와 노략한 것과 탈취한 것을 가지고 여리고 맞은편 요단 강가 모압 평지의 진영에 이르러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로 나아오니라. 아멘. 두 번째 인구 조사를 통해 믿음의 세대 교체가 이루어졌습니다. 또한 모세의 후계자로 여호수아를 임명하게 되었죠. 그러면 이제, 이제 새로운 지도자와, 지도자와 함께 새로운 땅, 약속의 땅을 향하여 새로운 미래를 향하여 그 발걸음을 힘차게 옮겨야 할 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시면 새로운 미래를 향하여 전진하는 대신에 과거에 있었던 한 사건을 거슬러 올라가게 됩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는 그 여, 약속의 땅을 목전에 둔 출애굽 이 세대로 하여금 과거에 있었던 그 일, 해결되지 않은 그 사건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하시면서 그것들을 해결하라고 하시는 것일까요? 그것은 아직 해결되지 않은 과거의 사건에 대해서 믿음의 매듭을 지은 후에라야 믿음을 향한, 미래를 향한 전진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혹시 여러분들 중에 과거에 있었던 어떤 사건이나 사람의 발목이 잡혀 그 인생이 주저앉아 계신 분 계신가요? 돌이킬 수 없는 지난 일들로 인해 후회와 눈물로 오늘을 살고 계신 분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이 밤 말씀을 통하여서 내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그 과거의 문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우리 하나님, 또 과거의 어두움을 걷어내시고 미래의 빛을 향하여 전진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심으로 새로운 출발과 새로운 시작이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모세를 부르사 마지막 사명을 그에게 주십니다. 모세의 마지막 사명은 다음 세대가 걸어갈 길을 가로막고 있는 걸림돌과 장애물들을 제거하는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어떠한 걸림돌이 다음 세대들의 앞길을 가로막고 있었나요? 이 절을 한번 다시 보실까요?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 그 후에 네가 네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여러분, 미디안에 대해서 언급을 하시면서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갚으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이 미디안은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걸려 넘어지게 만들었던 그러한 걸림돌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미디안을 이스라엘의 자손의 원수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원수를 갚아야 한다라고 모세에게 마지막 미션을 주고 계신 것이죠. 여러분, 민수기 이십오 장에서 우리가 살펴보았던 바알브올의 사건을 혹시 기억하시나요? 이스라엘 남자들이 모압과 미디안의 여자들의 유혹에 넘어가서 하나님 앞에 음행을 행하고 더 나아가 우상을 숭배하는 죄악을 저지르게 됩니다. 이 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진노하셨고 염병으로 그 하나님 앞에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만 사천 명이 하루아침에 죽게 됩니다. 약속의 땅 가나안을 눈앞에 두고 벌어진 충격적인 그러한 사건이었죠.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런 명령을 내리셨습니다. 민수기 이십오 장 십칠 절과 십팔 절 자막을 통해 한번 보실까요?
미디안인들을 대적하여 그들을 치라. 이는 그들이 속임수로 너희를 대적하되 브올의 일과 미디안 지휘관의 딸 곧 브올의 일로 염병이 일어난 날에 죽임을 당한 그들의 자매 고스비의 사건으로 너희를 유혹하였음이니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금 그 염병 사건으로 인하여 이만 사천 명이 죽은 이후에 모세에게 명령을 하시는 것이죠. 미디안에게 원수를 갚아야 한다라고 하시면서 그 하나님의 명령을 내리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염병으로 징계를 하셨죠. 하지만 이스라엘이 범죄하도록 유혹한 미디안은 그 어떤 심판도 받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 그 미디안 백성들을, 미디안 족속을 심판하고자 하셨습니다. 그래서 미디안을 대적하여 그들을 치라고 명령을 하셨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그 일이, 미디안을 심판하는 일이 시행되지 않고 있었습니다. 어쩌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미디안을 치라라고 하신 그 하나님의 명령을 잊어버렸는지도 모릅니다. 두 번째 인구조사를 실시하고 새로운 지도자 여호수아를 세운 후에 이제 새로운 미래를 향하여, 그렇게 가나안 땅을 향하여 새로운 출발을 준비하고 있었기 때문에 지나가 버린 그 일, 과거의 사건을 잊어버렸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바알브올의 그 사건을 잊지 않고 기억하고 계셨습니다. 삼 절을 한번 보실까요? 모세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와 함께 있는 사람들 가운데서 전쟁에 나갈 사람들을 무장시키고 미디안을 치러 보내어 여호와의 원수를 갚되. 여러분, 이 절에서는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라고 표현을 했는데 삼 절에서는 여호와의 원수라고 말씀을 하시죠. 미디안과의 전쟁은 단순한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당신의 원수를 갚으시는 하나님의 전쟁, 거룩한 전쟁임을 그렇게 알려주신 것입니다. 이 전쟁이 하나님의 전쟁임을 알려주는 중요한 요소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제사장 비느하스가 이 전쟁에 참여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일반적으로 제사장은 시체를 만지게 되면 이제 부정하게 되는데, 부정하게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제사장들은 전쟁에 참여하지를 않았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비느하스가 성소의 기구와 신호 나팔을 가지고 하나님의 명을 받들어 이제 전쟁에 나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또한 이뿐만이 아닙니다. 전쟁의 총사령관이신 하나님께서 전쟁에 참여해야 하는 이스라엘의 병력의 숫자를 정해주셨습니다. 총 모든 병력이 출동하는 것이 아니라 각 지파에서 천 명씩 모두 만 이천 명을 전쟁에 보내라 라고 말씀을 하시죠. 여러분, 인구조사를 통하여 전쟁할 수 있는 이스라엘의 남자의 수가 육십만이 조금 넘는 것을 우리는 확인했습니다. 그 육십만 대군을 보내서 미디안과 전쟁하면 더 좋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만 이천 명밖에 보내지를 않으십니다. 군사가 부족해서 그것만 보내는 것이 아니지요. 그런데 왜 하나님은 병력을 총동원하지 아니하시고 이 제한된 인원만을 보내신 것일까요? 여러분, 이 적은 병력을 가지고 미디안의 대군 전체를 전멸시키는 일은 어려운 일이 아니라 불가능한 일이죠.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이스라엘의 그 전투력을 가지고는 결코 승리할 수 없는 일인 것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그 일들을 명령하시면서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전투력에 달려있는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께 달려있는 하나님의 전쟁임을 다시 한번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미디안 군사들은요, 매우 강력할 뿐만 아니라 숫자적으로도 매우 우세했죠. 뿐만 아니라 그들은 기동력이 매우 좋았습니다. 그래서 전세가 불리하면 즉각 퇴각하여서 다음 전투를 준비하는 그러한 전쟁에 능숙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여러 가지 불리한 조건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의 군사들은 완벽하게 승리를 하였습니다. 칠 절을 한번 보실까요? 칠 절과 팔 절입니다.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미디안을 쳐서 남자를 다 죽였고 그 죽인 자 외에 미디안의 다섯 왕을 죽였으니 미디안의 왕들은 에위와 레겜과 수르와 후르와 레바이며 또 브올의 아들 발람을 칼로 죽였더라. 강하고 용맹하기로 소문난 그 미디안의 군사들이 이스라엘의 칼 앞에 전멸을 당했습니다. 그들을 통치하고 다스렸던 강력한 다섯 명의 왕들도 모두 무릎을 꿇었고 죽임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큰 승리를 거둔 이스라엘의 군사들은 이제 살아있는 여자와 또 아이들을 포로로 잡아 끌고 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양과 소를 비롯한 온갖 가축들, 또한 각종 금은 보화를 전리품으로 챙겨서 당당하게 개선을 합니다.
그런데 승리의 기쁨도 잠시뿐, 갑자기 분위기가 싸해졌습니다. 이스라엘 군대를 맞이하던 모세가 갑자기 정색을 하면서 그 전쟁을 이끌었던 지휘관에게 화를 내며 그들을 꾸짖었습니다. 모세의 심기를 불편하게 했던 것은 포로로 끌려온 미디안의 여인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십오 절과 십육 절인데요. 새번역 성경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막을 한번 보시죠. 모세가 그들을 꾸짖었다. 어쩌자고 여자들을 모두 살려두었소. 이 여자들이야말로 브올에서의 그 사건 때에 발람의 말을 듣고 이스라엘 자손을 꾀어 주님을 배신하게 하고 주님의 회중에 염병이 일어나게 한 바로 그 사람들이요. 모세는 그 살아서 포로로 끌려온 여인들을 바라보면서 어찌하여 이 여인들을 죽이지 않고 살려 끌고 왔느냐라고 책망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여인들이 바알브올 사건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유혹하여서 음행을 저지르게 하였고 우상숭배에 빠진 그런 죄악을 그렇게 조장한 장본인들이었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이 문제를 결코 가볍게 넘어가지 않습니다. 아이들 중에서 남자아이들을 모두 죽이라고 명령을 합니다. 그리고 여자들 중에서는 남자와 동침한 여자들은 모두 죽이라고 명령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얼마나 죄의 문제를 심각하게 다루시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서는 결코 죄와 함께 거하실 수가 없으시죠. 그래서 미디안의 죄의 뿌리를 뽑으시되 철저하게 그 뿌리를 뽑고 계신 것입니다. 앞으로 향후에 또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그렇게 모든 죄악의 불씨들을 그렇게 제거하라 라고 말씀을 하신 것이죠. 이것이 전부가 아니었습니다. 전쟁에 참여했던 그 만 이천 명의 군사들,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 전쟁에 나갔고 거룩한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왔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전쟁을 통하여 그 시체, 죽은 시체를 만지게 되므로 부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칠 일 동안의 정결 의식을 거친 후에 그 이스라엘의 회중으로, 진영으로 들어올 수 있었습니다. 또한 그들이 가지고 온 수많은 전리품 역시 하나님 앞에 거룩해지고 정결해야 해줘야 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불에 견딜 만한 물건들은 불을, 불에 통과를 시킵니다. 그리고 불에 견디지 못하는 물건들은 물로 깨끗이 씻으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이러한 모든 과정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거룩해야 하며 정결해야 함을 다시 한번 그렇게 실물로 교육, 교육, 교육을 해주신 것이죠.
이제 전리품을 분배하는 일이 남게 됩니다. 군인들이 가져온 전리품, 미디안을 상대로 대승을 거두고 그들이 챙겨온 전리품의 양은 실로 엄청난 양이었습니다. 양이 육십칠만 오천 마리, 소가 칠만 이천 마리, 나귀가 육만 일천 마리, 또한 포로로 잡혀온 여자 처녀가 삼만 이천 명이었다고 오늘 성경은 기록합니다. 이 많은 전리품을 하나님께서 분배하는 기준을 가르쳐 주십니다. 먼저 그 전리품을 절반으로 딱 나눕니다. 그리고 반은 전쟁에 참여하여 수고했던 그 군사들에게 주고 나머지 절반은 그 회중에게, 백성들에게 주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여러분, 백성들은 전쟁에 나아가 싸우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엄청난 양의 전리품을 선물로 받게 되는 것이죠. 전쟁을 승리로 이끈 군인들에게만 전리품의 선물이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뒤에서 응원하고 뒤에서 기도했던 그 회중들, 이스라엘의 온 백성들에게도 전리품이 선물로 주어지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이스라엘이 한 몸 공동체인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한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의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앞에 나가서 싸운 사람이나 뒤에서 기도하며 응원한 회중이나 똑같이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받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의 계산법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또 하나 정말 기가 막히는 하나님의 계산법이 또 하나 나옵니다. 여러분, 군인들과 백성들이 그 하나님으로부터 전리품을 선물로 받게 되었습니다. 굉장히 많은 양을 받게 되었죠. 그런데 그 중에서 자신들이 이제 갖게 되는 몫과 또 그 중에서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일정한 양의 몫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군인들은 자신들이 받은 것 중에 오백분의 일을 하나님께 드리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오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여러분, 그러면 누가 더 많은 양을 하나님께 드리게 된 것이죠? 오십분의 일을 드린 백성이 더 많은 것으로 하나님께 드리게 되지요. 이것을 통해 전쟁에 참여한 군사들의 수고를 인정하시면서 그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더 많은 것들을 선물로 주고 계신 것이죠.
흥미로운 사실은 군사들이 드린 오백분의 일은 제사장의 몫으로 돌아갔고 백성들이 드린 오십분의 일은 레위인의 몫으로 돌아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백분의 일은 아무래도 양이 좀 적잖아요. 그러니까 숫자가 몇 안 되는 제사장들이 그것을 갖습니다. 그리고 오십분의 일은 그것보다는 많으니까 제사장보다 머릿수가 많은 레위인들이 그렇게 받게 되는 것이죠. 이 모든 분배 과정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어느 한쪽으로 치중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모든 공동체 일원들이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선물을 받아 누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분배의 방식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주신 승리의 기쁨과 축복에서 소외되는 사람이 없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아름다움이죠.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나 혼자 독식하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의 다른 지체들과 함께 나누며 이것은 내가 수고하여 얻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의 선물이다라고 인정하면서 그 복과 은혜를 공동체와 함께 나누고 함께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것이죠. 바라기는 우리 은평교회가 이러한 한몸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와 축복에서 소외되는 성도님들 한 분도 없으시기를 바랍니다. 현장에서 마스크를 쓰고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또한 온라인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승리의 기쁨과 그 은혜의 선물들이 풍성한 이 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한번 손을 보시겠어요? 여러분들의 손? 손을 보시면 지문이 있죠. 이 지문은 우리가 평상시에는 잘 보지 못하는 것들입니다. 그러나 내 손에 있고 이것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만지는 모든 물건들에는 내 지문이, 내 흔적이 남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나의 삶에 사람들의 지문만 묻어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문, 하나님의 은혜의 흔적들이 내 삶 구석구석에 묻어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않고 기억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지문은 내 삶 곳곳에 묻어있지만 그것을 누구나 발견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믿음의 눈을 가진 사람들이 그 은혜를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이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한 사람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사십팔 절과 사십구 절 한번 보실까요?
사십팔 절과 사십구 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군대의 지휘관들 곧 천부장과 백부장들이 모세에게 나와서 모세에게 말하되 당신의 종들이 이끈 군인을 계수한즉 우리 중 한 사람도 축나지 아니하였기로. 여러분, 전리품의 분배가 모두 끝난 후에 이제 군대의 지휘관들이 모세를 찾아왔습니다. 천부장과 백부장이 모세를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찾아와서 하는 말이, 우리가 전쟁에서 돌아온 군인들의 숫자를 계수해 보니 한 사람의 희생자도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만 이천 명이 출정을 했는데 그 만 이천 명 모두가 살아서 돌아왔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미디안을 상대로 한 명의 희생자 없이 승리를 했다는 것은 위대한 승리의 차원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기적임을 그들이 경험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전쟁에 참여한 군사들은 자신의 실력으로 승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한 것임을 알고서는 하나님 앞에 자원하는 마음으로 감사의 예물을 그렇게 가지고 나온 것이죠. 오십 절을 한번 볼까요? 오십 절에 우리 각 사람이 받은 바 금 패물 곧 발목고리, 손목고리, 인장 반지, 귀고리, 목걸이들을 여호와께 헌금으로 우리의 생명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하려고 가져왔나이다. 여러분, 백성들이 백성들과 함께 나누어 가진 그 가축들 이외에도 이 군사들이 직접 챙겼던 그 금으로 된 여러 가지 패물들이 있었습니다. 금으로 된 목걸이, 귀걸이, 반지 등을 그렇게 전리품으로 챙겨서 돌아왔고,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뭐 몇 분의 몇을 바치라 라고 요구하지 않으셨어요. 그런데 이들이 지금 자원하여서 일부를 가지고 온 것도 아니고 전부를 가지고 와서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들은 이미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그 기준을 따라서 그 자신들이 가져야 했던 그 가축의 전리품의 일부를 하나님께 이미 드렸습니다. 오백분의 일을 하나님께 드렸죠. 기본적으로 해야 할 의무를 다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의무를 넘어서서 더 드리겠다라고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하는 것일까요? 자신들이 그 금으로 된 그 패물들을 가지면 더 좋잖아요.
그 이유는 전쟁에 나아가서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 함께 하시며 승리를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그리하여 한 명도 희생자가 없이 돌아오게 하신 그 놀라우신 은혜를 몸소 체험했기 때문입니다. 전쟁에 참전했던 군사들은 자신들의 생명이, 자신들의 인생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라는 사실을 경험적으로 알게 됩니다. 그냥 머릿속으로 아, 나의 생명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구나, 나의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구나를 아는 것이 아니라 경험을 통하여, 전쟁에서의 그 경험을 통하여 그것을 깨닫게 된 것이죠. 그들은 부모 세대와 마찬가지로 광야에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죽어야 하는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한 번, 두 번 은혜를 베푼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반복해서 그들에게 은혜를 주셨습니다. 험난한 광야를 지나는 동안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도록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또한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시고 돌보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그들의 인생 가운데 지속되고 있었습니다. 또한 누구라도 죽을 수 있는 그 전쟁의 위험 앞에 한 사람도 죽지 않고 대승을 거두고 돌아가게 하신 것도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였던 것이죠. 그래서 전쟁에 참여했던 이 모든 군사들은 한 명도 예외 없이 자신들의 그 가정 가운데 쌓여있는, 수북하게 쌓여있는 그 금 폐물들을 보면서 자신들의 인생 속에 차곡차곡 차곡 쌓여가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고는 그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 모든 폐물들을 하나님 앞에 드린 것이죠. 그들이 드린 금 폐물을 모두 합했더니 금 만 육천칠백오십 세겔이었습니다. 오늘날의 수량으로 환산을 하면 대략 금 백구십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이것을 오늘 금 신세로 환산하면요, 약 백삼십팔억 정도의 가치가 됩니다. 여러분, 뭐 이것을 정확하게 우리가 대비할 수는 없겠지만 엄청난 양의 헌금을 하나님 앞에 자원하여 드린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들이 전쟁터에서 발견하여 가지고 온 것은 금으로 만들어진 각종 폐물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전쟁터에서 발견하고 가지고 돌아온 것은 금보다 귀한 하나님의 은혜, 내 인생 가운데 지속적으로 차곡차곡 쌓여가고 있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고 돌아온 것이죠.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내 힘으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그 과거의 일들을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미래를 향하여 앞을 향하여 새로운 출발을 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그 미래를 향하여 걸어가는 그 길 가운데 걸려 넘어지는 그 장애물이 없도록 그 장애물과 모든 걸림돌들을 제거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무엇보다 생명을 보호해 주시고 오늘 살아 숨쉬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가슴에 한번 손을 얹어 보실까요? 심장 박동을 한번 느껴보시죠. 옷이 두꺼워서 잘 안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우리가 느끼거나 또 의식하지 못하거나 상관없이 우리의 심장은 이십사 시간 힘차게 뛰고 있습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도 마찬가지죠. 쉼 없이 지속해서 계속해서 뛰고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도 수많은 사람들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이유로 생명을 잃었습니다. 심장이 멈추었고 호흡이 끊어졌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이렇게 살아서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에 나와 하나님을 예배하며 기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우리의 심장을 멈추게 하지 아니하시고 계속 뛰게 하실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과 그분의 영광을 위하여 오늘 내가 감당해야 할 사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어떠한 사명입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명이죠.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명입니다. 또한 하나님께 받은 그 복과 은혜를 우리의 이웃들에게 나누며 전하는 그 사명을 감당하며 살라고 오늘도 우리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신 것입니다. 우리의 심장이 뛰는 것, 내가 호흡하는 것, 당연한 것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밤 여러분들의 인생 구석구석에 묻어있는 하나님의 지문, 그 은혜의 흔적들, 지울 수 없는 그 은혜를 발견하는 기쁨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그 은혜를 힘입어서 다시 한번 힘차게 일어나 미래를 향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전진하는 믿음의 용사들로서 오늘도 영적인 싸움을 싸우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찬양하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